안녕하세요. 파산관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. 이번 케이스는 이천십팔 년 시월 십오일 파산 선고된 칠십이 년생 그 채무자의 케이스입니다. 파산은 폐지로 종결됐고요. 면책 절차는 면책으로 받아들여진 것 같습니다. 주거 이력을 보시면 음, 주로 이제 은평구에서 쭉 있었습니다. 채무자 명의로 전세 이천오백, 그 다음에 에스에이치 임대 아파트에 보증금 이천오백, 월 십삼만 원, 그 다음에 이천십칠 년부터는 엘에이치공사 임대 아파트에, 엘에이치공사 임대 아파트는 보증금이 높습니다. 팔천오백. 이거는 일종의 이제 전세 개념이죠. 다만 본인 부담금이 사백오십, 약 오 퍼센트 정도만 부담하면 이제 나머지 돈은 엘에이치공사에서 부담하는 것 같습니다. 이천오 년에 이천육 년도에 세계정보통신이라는 회사의 직원이었고요. 이천칠 년에 십이 년도에 무직, 이천십삼 년에 이천십사 년 사이에는 컴퓨터 자영업을 운영을 했습니다. 이천십삼 년경 청계천 부근에서 세운상가겠죠. 대출받아 진공관 앰프 오디오 개발 사업을 하였으나 실패하고 보이스피싱 사기로 삼백만 원의 피해를 입는 등 카드 채무로 신용불량됐고요. 현재 기초생활 수급자이고 정신장애까지 있어서 근로능력이 없습니다. 본인 혼자 지금 살고 있고요. 파산 채권은 천만 원입니다. 이분이 지금 연세가 칠십이 년생이었죠. 이 당시에 만 사십팔 세입니다. 오십 세가 안 되는데 음, 천만 원이에요. 사십팔 세에 천만 원. 보통 상상을 못하죠. 아마 제가 보기에는 이분을 직접 면담을 해보니까 정신적으로 좀 문제가 있습니다. 정신적으로. 저 모친은 이제 돌아가셨고요. 부친은 잘 모릅니다. 채무가 천만 원도 안 되죠. 천만 원 빼니 안 되는데 제가 이렇게 봤을 때 정신장애로 정상적인 사회생활이 어려울 것으로 사료됩니다. 이 아마 진공관 오디오 이거 연구를 했다는데 이것도 좀 실제 연구는 아니고 약간 좀 정신병 증세로 인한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뭐 그야말로 거의 사회생활이 불가능한 수준의 채무자로 보여졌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게 이제 면담 과정이라든가 이런 게 완연해서 더 이상 조사도 무의미했을 겁니다. 그래서 비록 칠십이 년생 사십팔 세에 천만 원이면 이걸 누가 면책을 해주냐. 지금 제가 최근에 지금 한 케이스 중에 다 천만 원, 천오백만 원, 이천만 원, 삼천만 원, 뭐 나름대로 소액이죠. 근데 다 면책을 받고 있죠. 예, 그 정도로 소득 활동이 힘들다는 거죠. 각종 어떤 질병 때문에. 그런 경우는 나이에 상관없이 면책도 가능합니다. 감사합니다.